피씨나 모바일 게임 안 하시는 분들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지난해 하반기 기준 모바일 게임 월평균 이용자 수는 이천육백만 명이 넘습니다. 수치로만 따지면 우리 인구의 절반은 스마트폰으로 게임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피씨나 콘솔 게임까지 합치면 그 수는 훨씬 더 많아지겠죠. 그런데 여기서 국내 게임사들의 확률형 아이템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심한 경우는 수억 원을 써야 뽑을 수 있는 아이템도 있다고 하는데 이 과도한 사행성뿐 아니라 투명하지 못한 운영 탓에 빈축을 사고 있습니다. 어디부터 바뀌어야 하는지 오늘 이슈 플러스에서 살펴봅니다. 먼저 임동진 기자가 현재까지의 상황을 정리해봤습니다.
네, 게임을 하다 보면 남들보다 더 높은 점수를 얻고 지금보다 더 강해지고 싶은 욕심이 생기는데요. 하지만 실력만으로 치열한 게임 세계에서 앞서 나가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결국 많은 사람들이 현금을 주고 게임 아이템을 구매하게 되는데 이마저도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게임 업체들은 마치 복권처럼 좋은 아이템일수록 낮은 확률로 뽑을 수 있게 시스템을 만들어놨기 때문입니다. 여기 한 국내 게임에 등장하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이 최상급 무기를 얻기 위해서는 게임 내에서 두 단계의 뽑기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문제는 확률입니다. 일 단계 확률은 공개가 돼 있지만 이 단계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이 말은 곧 이 아이템을 뽑기 위해 얼마나 많은 돈을 써야 할지 알 수 없다는 겁니다. 게임 이용자들 사이에선 해당 무기를 얻으려면 적어도 이억 원 이상을 써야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래전부터 계속된 사행성 비판에 지난 이천십오 년 게임 업계는 현금을 사용해 뽑는 아이템의 습득 확률을 자율적으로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일부 게임사들은 유료와 무료 방식을 혼합하는 방법으로 이를 피했고 확률 조작에 대한 문제까지 불거지면서 이용자들의 불만은 폭발했습니다. 트럭 시위를 하고 청와대 청원까지 올리기에 이르렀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정치권에서는 확률형 아이템을 규제하는 법 제정을 추진 중입니다. 이 법안은 아이템 뽑기 확률을 의무적으로 공개해야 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 게임업계는 영업 비밀이 공개될 수 있고 게임 산업이 위축될 수 있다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어 진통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한국경제티비 임동진입니다.
네, 확률형 아이템을 둘러싼 논란은 게이머들의 분노를 불러일으키며 국내 게임업계 전체를 흔들고 있습니다. 이십 년 가까이 인기를 누린 장수 게임도 예외는 아닌데 이미 돌아선 민심에 정치권에서 시작된 규제의 칼날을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김민수 기자입니다.
경기도 판교 넥슨 본사 앞입니다. 올해로 십팔 주년을 맞은 장수게임 메이플 스토리 게이머들이 넥슨이 아이템 확률을 조작했다며 시위에 나섰습니다. 넥슨 측이 사과하고 뒤늦게 확률을 공개하겠다고 나섰지만 게이머들의 분노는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운영진이 확률에 개입할 수 있다는 게 밝혀지면서, 밝혀지면서 게임 소비자에 대한 완벽한 기망 행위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하물며 그 카지노도 확률을 명확하게 공개하는 데 반해 게임사가 비공개한다는 건 최소한의 책임감도 없는 행동이 아닌가 합니다.
게이머들의 분노가 사실상 모든 주요 게임사들을 향하면서 게임사들이 많은 판교에는 트럭 주의보가 뜰 정도입니다. 그 기저에는 확률형 아이템이라는 한국 게임 산업의 핵심 수익 모델에 대한 불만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 게임 업계는 자율 규제를 통해 스스로 확률을 공개하면서도 이를 비껴가는 꼼수로 게이머들의 신뢰를 잃었습니다. 특히 게임 산업의 중심이 모바일로 옮겨오면서 복잡한 단계를 거치는 확률형 아이템을 만들어 치밀하게 돈을 더 쓰게 만드는 구조를 완성했습니다.
아이템이 나오는 박스, 상자는 무료로 나옵니다. 이거는 무료 아이템이니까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이 상자를 여는데 필요한 열쇠는 돈을 받고 팝니다. 이런 식으로 법은 빠져나갈 수 있으면서 실제로 유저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이제 돈을 지불해야 되는 이런 형태들, 무상과 유상이 교묘하게 결합된.
국내를 대표하는 엔씨소프트와 넥슨, 넷마블 등 게임 삼 사는 지난해 팔조 원이 넘는 매출을 올렸습니다. 게이머들의 분노 속에 배를 불린 게임사들에 대한 비판이 커지자 이제 국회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확률형 아이템을 법적으로 정의해 확률 공개를 의무화하는 내용의 법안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한계가 명확합니다. 안 하면 그만입니다. 지난 십 년간 충분히 많은 기회를 줬으나 이용자들의 불만만 더욱더 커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자율로는 안 되고 규제로 해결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에 와 있습니다.
한 발 더 나아가 국민의힘 하태경 의원은 대국민 사기가 드러나고 있다며 공정위에 조사를 의뢰하겠다고 나서기도 했습니다. 게임업계는 반발하고 있습니다. 국내 게임사들의 경쟁력을 해칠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옵니다. 그동안 확률형 아이템에 대한 규제 움직임이 있을 때마다 게임업계가 반복해오던 주장입니다.
게임에 대한 인식이 좋지 못하다 보니까 아직까지 게임이 학업을 방해하는 관리 대상이라는 인식이 남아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그래서 어, 법안, 규제 법안이 이렇게 시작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이십사 시간 전 세계 게임 유저를 대상으로 하는 무한 경쟁에서 어, 이 법으로 인해서 우리가 뒤처질 수 있다는 우려도.
지금 게임업계는 규제를 하려면 법을 통해 규제를 하는 대상과 범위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규정해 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게이머들은 게임사들이 또 다른 꼼수를 만들어 법망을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확률형 아이템 전반에 대한 포괄적인 규제를 해주길 바라고 있습니다. 한국경제티비 김민수입니다.
아따, 이거 말이 안 되잖아. 고치.